에스앤피 오백이 지난 한 해간 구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에이아이 대세기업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는 삼백구십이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모델 구축에 필요한 지피유, 그래픽카드 하드웨어를 제공한다면 팔란티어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연결하고 분석할 수 있는 에이아이 운영체제로서 기업들이 복잡한 에이아이 기술 비즈니스에 효과적으로 통합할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의 근육을 제공한다면 팔란티어는 에이아이의 뇌, 브레인을 제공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국 정부와 방위산업에 초점을 맞췄지만 현재는 상업시장으로까지 확장 중입니다. 고담과 파운드리 같은 소프트웨어는 복잡한 데이터를 통합하고 분석하며 에이아이 플랫폼인 에이아이피는 대화형 데이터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근 나토와 에이아이 기반 군사 시스템 계약을 체결하며 유럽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아주어 고버먼트 클라우드에서 제품을 제공하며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미국 상업 부문 매출은 십억 칠천구백만 달러로 오십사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월 오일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어느덧 다시 주가는 사상 최고가에 근접해 있는 상황인데요. 팔란티어는 에이아이 붐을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온톨로지 기반 소프트웨어로 차별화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은 삼십칠억 육천만 달러로 전망치를 상회하며 상업 고객이 칠십삼 퍼센트 증가하는 등 견고한 성장세를 보입니다. 이어서 팔란티어와 같은 에이아이 대세기업 세 곳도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세계 최고의 언어학습 플랫폼, 전 세계 삼천 명의 활성 사용자를 보유하며 언어 외 수학과 음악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듀올링고, 디유오엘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백사십팔 개의 새로운 언어 코스를 출시하며 혁신을 보여줍니다. 프리미엄 구독 플랜 듀오링고 맥스의 인기가 상승하며 수익성을 강화하였습니다. 국제시장에서의 빠른 성장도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입니다. 특히 저소득 지역에서의 사용자 전환 전략과 에이아이 기반 효율성 증대는 장기 성장 가능성을 높입니다. 듀오링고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 이억 삼천칠십만 달러를 기록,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성장하였고요. 예상치 이억 이천삼백십오만 달러를 상회하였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칠이 달러로 예상치인 영 점 오이 달러를 삼십팔 퍼센트대 초과하였습니다.
일일 활성 사용자 디에이유는 사천육백육십만 명으로 사십구 퍼센트 증가, 유료 구독자는 천삼십만 명으로 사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매출 총이익률은 칠십이 점 칠팔 퍼센트로 견고하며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 성장률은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다만 듀올링고 맥스의 에이아이 기능 비용으로 인해 연간 매출 총이익률은 전년 대비 백오십 비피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월 일일 실적 발표 이후 듀오링고의 주가는 이십일 점 육일 퍼센트 급등하여 사백팔십육 점 사이 달러로 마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였습니다. 이는 예상치를 상회한 매출과 이피에스, 그리고 사십구 퍼센트의 디에이유 성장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듀오링고는 에이아이 중심 전략으로 컨텐츠 개발 속도를 높이고 사용자 참여를 강화하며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는 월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구독 매출은 삼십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학, 음악, 체스 등 기존의 언어 과목과 달리 새로운 과목의 초기 수익화 성공은 다각화 잠재력을 보여주지만 언어 학습이 여전히 주요 매출원입니다. 다음은 클라우드 기반 위협 탐지 및 대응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버 보안 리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씨알더블유디입니다. 팔콘 플랫폼은 endpoint, 클라우드 신원 보호를 지원하며 주요 산업의 필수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연간 반복 수익은 사십이억 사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차세대 SIEM, 클라우드 보안, 신원 보호 부문의 에이알알은 십삼억 달러를 초과하며 다각화된 성장을 보여줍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모델은 관세 리스크를 줄여 현재 무역 환경에서의 강점을 드러냅니다. 한편 동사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잘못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약 팔백오십만 대의 윈도우 시스템이 다운되는 사고가 발생해 평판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천이십오 년 주가는 연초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강력한 에이알알 성장으로 빠르게 회복한 것인데요. 이처럼 악재가 발생하여서 크게 주가가 부러졌다가 기존의 사상 신고가 영역 또는 신고가를 경신하는 흐름이 나오는 기업들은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사고 이후 회복력과 사이버 보안 리더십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를 최상위 기업으로 만듭니다. 글로벌 사이버 보안 시장 확대 속에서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은 씨알더블유디입니다. 다음으로 세계 최대 이알피 소프트웨어 공급 업체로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사십사만 명 이상의 고객에게 SAP Business Technology Platform 같은 솔루션을 제공하며 디지털 전환을 지원합니다. Ticker 에스에이피입니다. 에스에이피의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은 기업의 디지털 workflow 전환을 가속화합니다. 클라우드 구독 중심 모델은 반복 수익을 보장하며 글로벌 고객 기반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출은 삼백사십일억 팔천만 유로로 클라우드 매출이 성장을 주도하였습니다. 순이익은 삼십일억 오천만 유로로 안정적인 수익성을 기록하였죠. 클라우드 구독 전환은 마진과 예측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On-premise에서 클라우드 솔루션으로의 전환 가속화로 클라우드 매출이 전통 소프트웨어 매출을 추월하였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은 이알피 솔루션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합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에스에이피의 클라우드 중심 전략은 기업 시스템 현대화를 원하는 고객들에게 유리한데요. 에이아이 통합은 이알피 솔루션의 차별화를 가져올 수 있지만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기업들과의 경쟁이 변수입니다. 안정적인 매출 성장과 배당은 낮은 리스크로 기술주에 투자하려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에 기술 산업을 선도하는 네 개 기업, 팔란티어, 듀오링고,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에스에이피에 관해 알아봤습니다.